더워. 지금 제 손톱 상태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요 네일을 Good morning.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또 급하게 지금 나갈 준비를 하고 지금 현재 두바이 시각이 7시 30분 정도 됐거든요. 아, 더워. 대박. 아니, 성에 낀 거 봐. 와, 얼마나 더우면 안에 있다가 밖에 나오면 이렇게 온도차 때문에 성에가 껴. 이게 말이 돼? 진짜 미쳤다 정말.
그래서 이거 다 먹고 밥 먹으러 갈게요. 와, 덥다. 회사다. 진짜 오랜만이다. I don't mind. 이거 미국 온 것 같아, 꼭. 여러분, 밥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 들어오니까 막 맥도날드도 있고 텍사스 치킨도 있고, 이쪽은 진짜 생전 처음 와본다. 서브웨이, 파파존스 뭐 이런 게 이렇게 있어요.
이쪽 동네로 와야 되겠다. 아, 끄적하네.
이게 왜지?
쟤네 저기 안에서 질질 뛰는데.
가보다.
수박. 나도 다음엔 만들 거야. 짠! 여러분, 오는 길에 두바이에 위마트라고 있거든요. 여기 위마트, 제가 핫팟 재료 사먹는 중국 마트인데 여기에 들려가지고 이것저것 재료를 사왔습니다. 오늘 저녁에 어쩐지 갑자기 해물 칼국수가 <laughs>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칼국수 면이랑 이렇게 모시조개, 모시조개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조개 이렇게 사고 칼국수 안에다가 넣을 당근이랑 애호박은 아닌데 애호박하고 비슷한 종류의 호박? 이렇게 호박도 사고요. 이거는 미니 펌킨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조그만한 거 이 안에다가 새우 계란찜 해 먹으려고 이것도 하나 사고 무도 하나 사고. 되게 싸요, 여러분. 이거 300원 완전 싸죠. 무도 하나 사고 이거는 소고기. 이거는 야채랑 같이 볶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반찬으로 하려고 소고기도 하나 사고 두부, 여기 두부 진짜 맛있어요. 두부 부침해 먹으면. 두부도 사고 한국의 김치 이거 얼마였지? 비비고 김치? 내 계산서가 있을 텐데 어쨌든 김치도 하나 사고 계란도 한 판 샀거든요. 그랬더니 요거를 사은품으로 줬어요. 이 위마트는 좋은 게 이렇게 가면 꼭 이렇게 사은품 하나씩 줘. 여름하면 또 수박 아니겠습니까? <laughs> 짜잔! 수박도 사왔어요. 이게 7디람, 7디람, 8디람 한 2,400원? 완전 싸지 않아요? 요만큼에 꽤 커요. 그래서 수박도 샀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일단 씻고 나와가지고 이거 조개 해감해가지고 칼국수 끓여 먹고 저녁에 간식으로는 요거 받아온 모찌에다가 수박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아주 알찼어요. 일주일 있다가 또 위마트에 갈 거예요. 일주일치 장 보러. 그럼 어쨌든 여러분 저는 일단 좀 씻고 나올게요. 여러분, 저는 씻고 나왔습니다. 이거 보인다. 지금 이제 저는 스킨을 좀 발라놓고 미스트를 뿌리면서 머리를 먼저 정리를 하고 이제 그 다음 이제 스킨케어를 하거든요. 이제 곧 저녁이니까 저녁 스킨케어 이제 오늘 마무리하고 모시조개를 불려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스킨케어 빨리 하고 모시조개 갔다가 바지락 칼국수? 그러니까 저게 모시조개인지 사실 바지락인지 이름 모를 <laughs> 조개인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거 갖다 오늘 맛있는 거 해먹으려고 혼자 칼국수 해먹으려고 여러분 김치도 사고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스킨케어 얼른 하고 가가지고 이제 칼국수 만들어 먹어볼게요. 요즘에 여러분 제가 또 트러블들이 많이 가라앉고 나서 요즘에 미백 제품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그냥 제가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되게 잘 발라주고 있어요. 이거 바르고 나서 좀 피부 안색이 되게 많이 밝아진 느낌을 많이 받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도 시켜드릴 겸 해가지고 칼국수를 만들기 전에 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스킨케어 달리 많이 안 하거든요. 되게 간단하게 스킨케어를 합니다. 저는 요즘에 이거 닥터지 필라그린 토너 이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한번 싹 정리를 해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미스트를 좀 왕창 뿌려놓은 다음에 머리를 말리고 그 다음에는 요렇게 앰플, 이거는 영시 브라운 앰플이거든요. 이 앰플을 이용해가지고 좀 수분 공급을 좀 충분히 해주면서 미백에 도움을 주는 이런 제품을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 제품 쓰고 나서 제가 미백 덕을 조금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제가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이 밝아졌다는 느낌을 진짜 많이 받거든요. 그러면서도 조금 수분감이 충분하다 보니까 훨씬 손이 많이 가는 앰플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제가 이 제품 브랜드랑 얘기해가지고 이벤트로 가져왔으니까 이벤트 자세한 내용은 제 Instagram 혹은 밑에 댓글창 확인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 앰플을 바르고 나서 이제 저녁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수분감이 충분했으면 좋겠으니까 이거는 엘렌실라 달팽이 크림인데 얼굴에 충분히 발라줍니다. 사실 요즘에 제가 스킨케어 하는데 제일 중점을 두는 부분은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러분. 아무래도 그 두바이는 또 태양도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미백이랑 수분 공급에 사실 신경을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집에만 있으니까 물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세안해주고 좋은 스킨케어 제품 이제 얼굴에 넣어가지고 영양분도 넣어주고 이제 그러려고 노력은 하는데 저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귀찮을 때는 사실 아무것도 안 바르고 짜잔. 밥 먹기 전에 얘를 먼저 해야겠어요. 지금 제 손톱 상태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제가 요 네일을 한번 해봤거든요. 제가 지금 요거 뺀 이 나머지 네일들 진짜 엄청 많이 자랐잖아요. 제가 거의 한 달 전에, 아니다, 한 3주 전에 한 거 같은데 하러 가야 되는데 팔이 다쳐가지고 <laughs> 뭔가 하러 가면 너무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못하고 있다가 제가 얼마 전에 슈퍼마켓에서 이제 내돈내산 이제 네일 팁을 한번 사봤는데 여기다가 한번 해봤거든요. 제가 어제. 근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막 다 봐봐. 그래가지고 오늘 요거를 좀 하고 먼저 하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방법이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브랜드는 KISS 키스라는 브랜드고요. 이렇게 패키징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와! <laughs> 이렇게 메탈 느낌 나는 거랑 이렇게 매트한 올리브 느낌인데 저는 이거 메탈 샤이니한 건 싫어가지고 그냥 얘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붙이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팔 조금 더 나으면 그때 이제 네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큰데? 이건 너무 크고. <laughs> 아, 이게 맞는 거 찾기가 쉽지가 않구나. 끝부분만 맞춰서 요렇게 되네요, 여러분. 그냥 요렇게 붙여져. 어머, 이거 막 되게 많이 뜨네. 일단 여러분, 제가 따라라라 붙인 다음에 한번 완성을 해가지고 올게요. 짠! 안 보이나? 괜찮죠? 이거 두바이 슈퍼마켓에서 산 거 치고 나쁘지 않다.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뜨거든요? 이게 두바이 거라서 이러는 건가? 퀄리티가 그닥 썩 좋지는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Good, good, good. 오. 김치! 오늘 산 김치도 같이 놓고 먹어볼게요. 이거를 뭐 다 먹진 않을 테니까 조금만, 요 정도만.